우리 퀴즈 정답, 어, 정답 나갈 시간이죠. 네. 네. 아까 질문은 이거였습니다. 임신 기간에도 접종 가능한 백신은 저는 정답으로 2번을 말씀드렸죠. <laughs> 단순합니다 제가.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. <laughs> 아까 힌트 드렸는데. 네 <laughs> 저희는 추첨할 때도 항상 그 네. 찍신이 오시지 않으셔갖고 틀렸죠. 네. 자 정답은 뭔가요? <laughs> 정답은요. 3번. 얘가 좀 에러가 났네. 다 예. 네. 네. 정답은 3번입니다. 독번입니다 독감 원장님 독감이죠? 네. 네. 맞습니다. 3번입니다. 오, 잘못됐네요. 예. 네. 정답은 독감입니다. 네. MMR 나간 거는 저희는 죄송합니다. 방송 사고입니다. 이거는. <laughs> 정답은 3번입니다. MMR은 안 됩니다. 그죠, 원장님? 네. 어, MMR이 뭔가요? 풍이 풍 뭐야, 봉진 항성 이어선염. 이어선. 아, 생백신이잖아요. 그죠? 아, 그런 걸 얘기하는 거군요. 네. 네. 어쨌든 정답은 독감이었습니다. 네, 네, 축하드립니다. 축하 네, 축하드립니다.